그러면, 예, 커플들을 위한 마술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술, 커플 마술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카드 아무거나 이렇게 뽑아주세요.
한 개요.
네, 아무거나 하나 뽑아주시면 돼요. 네. 자, 여자분. 제가 봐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공개해주세요. 예, 카드, 예, 다이아 두 개 숫자인데.
자, 커플 마술입니다.
<laughs> 예. 아, 근데 여러분들 다행히도 행운을 가지고 있어서, 예, 좋네요. 예, 다행히도 좋아요. 자, 남자분 거 먼저 뽑고, 자, 여자분 거. 예, 외우셨죠?
예.
어떤 카드예요?
어, 다이아, 에이스,
에이스 다이아죠. 음, 숫자입니다. 예, 그래도 여자분께서 행운을 가져다 줬으니까요. 어, 아까 남자친구분께서 뽑으신 카드가 에이스 다이아몬드죠. 자, 이제부터 에이스 다이아몬드, 그렇죠? 네, 손을 내밀어 주시겠어요? 네, 손을 우리 또 가만히 계시고요. 자, 그리고 여자친구분께서 고르신 카드는 무엇이었을까요?
클로버 파이브.
그렇죠. 파이브. 굳이 영어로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영어로. 좋습니다. 손을 내밀어 주시고요. 그 두 분의 사랑이 이루어지면요, 카드가 카드가 바뀌어요. 부셔주면요, 에이스 다이아몬드가 먼저 까주시면요, K 하트로 변하고요. 예, 오클로바 까주시면요, Q 하트로 바뀌고, 한 여자만 바라보고 한 남자만 바라보라는, 예, 그런 의미에서 마술을 해봤습니다. 예. 카드, 예, 뭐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예, 한 장입니다. 예. 예.
마술의 트릭은 없어 보이죠?
예.
네.
네, 트리가 안 찾아다니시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잠깐 마술을, 잠깐 간단한 마술을 보셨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신기해요. <laughs>
신기하죠? 혹시 마술 할 줄 아는 게 있으세요?
마술 할 줄 알면 없어.
하나도 없으시나요? 예를 들어서 그럼 여성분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어, 이 남성분과 비슷한 매력을 가졌는데 마술을 잘해요. 그분이 대시를 합니다. 남자친구를 버릴 수 있으시겠나요? 어떠시죠? 못 버리시나요? 마술은 크게 영향이 없다. 그런가요? 그럼 남자분에게 여, 여쭤볼게요. 그 우리가 이제 어, 블록버스터 마술을 보면 미녀분들 굉장히 많이 나오시죠.
예.
마술 도우미걸들. 어, 그런 여성분이 대시를 한다면 굉장히 섹시한 여성분이 흔들릴까요?
네, 어, 어, 흔들려요.
흔들리나요?
그건 아니죠.
어, 지금 여자친구 옆에 있는데 얼굴이, 얼굴이 좀 빨개지셨거든요?
예, 여자, 마, 여자 마스터도 실제로 있어요. 여자 마스터분들도.
이미 상상을 좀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미 사귀고 있죠, 지금 상상 속에서는. 아닌가요? 예. 뭔가 혹시 간단하게 또 한 가지 마술 또 가능할까요?
예, 보여주세요.
예. 다른 마술 한번 보여주시죠.
네, 저는 커플들을 위한 거니까, <coughs> 간지나는 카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반지요.
네, 에이스, 제이, 큐, K 중에서요.
K.
K, G, G, K, 네, 킹, 네, 굳이 킹을, 네, 찾아야 되네요.
아, 역시, 역시 킹이죠, 남자는. 예.
자, 일단 먼저 검은 색깔 카드입니다. 자, 확인해, 확인해 주시고요.
검은 색깔 카드 봤고요. 예.
또 빨간색 카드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쭉 네 장, 쭉 네 장 확인하시고 아무 이상 없으시죠?
빨간색 카드, 킹. 예.
자, 어떤 색깔이 마음에 드시나요? 남성분들. 이 둘 중에서.
저 까만색.
네, 변태입니다. 자, 좋습니다. 네, 남자는요, 근데 어떤 걸 골라도 변태예요. 네, 여자분은 어떤 거요? 순수하네요. 다행이네요. 네, 원래 그래, 멘트가, 멘트는 멘트일 뿐이에요. 좋습니다. 카드 네 장이죠. 그대로 잘 섞어봤는데, 원래 에이스로 하는데 K로는 처음 해보네요. 잘 섞고, 검은 색깔 카드였죠.
예.
자, 검은 색깔 카드 자, 손 내밀어 주시고요. 저는 클로버네요. 네, 행운을 가져다주는 클로버를 올려두고요. 그대로 잘 가만히 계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스페이드는, 예, 칼을 들고 있죠. 예, 센 녀석이고요. 예, 남자친구분이 엄청 세다는 의미예요. 자, 그리고 빨간색 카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은 어디, 어떤 색깔? 여기는요?
까만색.
자, 지금 남성분이 까만색을 들었고 여성분이 빨간색을 들었거든요.
신호를 주면요, 바뀌었습니다.
Unbelievable! 와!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예, 예,
뭐지? <laughs>
어, 두 분이 굉장히 그, 사랑이 좀 돈독하신가 보네요. 예.
예.
서로의 이제 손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떠시죠?
어, 이상한데요.
멘붕이 오시나요, 혹시?
아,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뭐 간단하게 마술 한번 배우고 싶으신 거 있나요?
이상하다고요?
아, 마술이요?
마술 같은 거.
아, 근데 뭐 아는 마술이 없어서, 뭐,
간단하게 그러면 카드가 이게 삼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예.
예.
그 비법을 보셨는데, 연습해 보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 손, 손이,
그 비법을 보셨,
보여드릴 수 있는. 너무, 오,
아, 여성분이 굉장히 이쁘시다고. 예. 김혜수를 닮았다고.
대박.
타짜의 김혜수를 닮았다고. 예.
자, 혹시 어떤 카드인지 말씀해 주시면 그 카드 이미지가 튀어나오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많으신 분께서 어떤 카드입니까?
유하스.
육 하트 어디 있지? 없는데? 음, 잘못해서 다이아를 <laughs> 예, 뽑을 뻔했네요. 육 하트. 예, 하트를 뽑으셨네. 근데 오, 대단하시다. 하트면 좀 좋은 건데. 자, 그 이미지를 잘 생각하셔가지고, 자, 이제 카드가 튀어나왔으니까 잘 잡으세요. 잘 잡으셔야 돼요.
예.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잘 잡으세요.
나옵니다.
잡아주셔야죠. <laughs> 예, 육 하트 나왔습니다. 잘 잡아주셔야, 예, 육 하트 맞으시죠?
예.
이 카드를, 솔직히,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육 하트였죠? 육 하트였죠? 이 카드를 잘 드시고, 가운데 끼워놓고, 신호를 주면 올라오는 맛 많이 보셨잖아요.
뭐야?
근데 이렇게, 보, 예, 이게 왜 신기하지? 예, 이번에 보이는 상태에서, 예, 올라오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데나 끼워놔주세요. 아무데나 아프면 어디? 네, 그쪽이요. 네, 좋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카드를 또, 네, 가운데 끼고, 네, 카드를 잘 섰어요. 자, 날아가는데요. 이 카드, 좋습니다. 예. 오, 한 장만 날아갔는데 이 카드 했어요. 대박이네요. 자, 다시 한 번 더 가운데, 분명히 그대로 있죠. 자, 이번에는요, 위로 안 올라옵니다. 가운데 분명히 끼워놨죠? 아래로 내려갑니다. 제일 간단한 거, 예, 이거는 좀 보일 수도 있는데.
뭐야?
아, 보였나봐요? 아, 다행이다. 아,